아이고, 뭐, 뭐, 아저씨 감사합니다. 매우 빠르고 친절하시네요. 복 받으실 거예요. 이봐, 이봐!
선물이야.
선물?
나 한참 찾았어?
너 아픈 게 여기였냐?
선물을 받았으면 고맙다고 하는 게 우선이거든?
선물은 왜 주는 건데? 아, 내가 너 때문에 헌혈차 탈취한 게 감동스러웠구나?
너 한 번만 그딴 짓 더 했다간 돼지는 줄 아세요?
어, 그럼 왜 주는 건데, 선물?
나 골수 찾았다.
대박. 진짜?
응? 진짜 대박!
와! <laughs> 와, 지, 진짜야, 진짜야? 진짜인 거지? 그럼 너 이제 안 죽는 거지? 그치?
맞는 골수 찾았다고 모두 살 수 있는 건 아니야. 확률이 높다는 거지. 죽지 않는 확률이.
아, 그게 어디야? 아, 나 완전 우울했는데. 너 때문에 다시 하이 됐다. 호텔에서 빠져나온 보람이 있네.
그만하, 너.
<laughs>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부모가 자식을 거부한다는 거 좀 너무하다 생각하지 않냐?
왜? 니네 부모님 널 거부하시니?
내가 아들인데 날 아들이라 하지 않아.
그럼 네가 진짜 아들이 아닌가 보지.
아니거든. 내가 진짜 아들 맞거든?
그걸 네가 어떻게 장담해? 네가 니네 엄마 뱃속에 있었던 걸 기억하는 것도 아닐 테고 뱃속에서 나오는 걸 기억하는 것도 아니잖아.
내가 태어나는 건데, 응? 난 알지도 못하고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냥 나온 거네?
그러니까 사고 좀 작작 치라고. 내가 니네 엄마라도 너 같은 아들 감당 안 돼서 거부하고 싶을 것 같거든? 자, 먹자. 배고프다. 왜?
아이, 나 파 안 먹는단 말이야. 아, 완전 싫어하는데. 아. 으.
초딩.
어!
날래 집에 가자.
아, 아줌마.
좋은 말 할 때 갈래? 아님 취업해서 내가 들쳐업고 갈까?
아들 녀석 웃는 얼굴이 슬프던데.
묻고 싶은 말이 뭐야?
아, 그, <laughs> 저기, 그, 그 혹시, 어? <laughs> 민규, 진짜 매형 아들 맞아? 아니지? 그치?
매형 아들은 아니고 내 아들이긴 한 것 같고?
어? 설마, 진짜, 진짜식 아니야? 어, 루머가 진짜 있어. 그럼 입양한 거야? 어. 민규 왔다. 민규야.
아.
민규야! 너 이놈 자식, 너 어디 갔다 왔어, 너? 어? 자식을.
삼촌이 말했다. 우리 집이야말로 진정한 콩가루 가족이라고. 콩가루 가족은 나쁜 거라고 다들 그러지만 사실 난 잘 모르겠다. 밀가루 가족처럼 끈적끈적하고 서로 엉겨붙진 않지만 각자 따로따로 서로에게 치대지 않고 쿨해서 나는 콩가루 가족이 더 좋다. 어쩜 그 나름대로의 화목하고 행복해지는 법을 찾게 된다면 사람들도 콩가루 가족을 더 선호할지도 모른다. 그렇다면 내가 진정 우리 아버지의 엄마의 아들이 아니더라도 콩가루 가족 안에선 진짜 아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? 나는 누가 뭐래도 콩가루 가족이 좋다. 다녀오세요, 아버지. 아줌마, 드디어 우리 가족 산통 다 깨지는 건가? 난 누구한테 빌붙어야 손해를 안 볼까요?
한국에선 너 같은 아들을 두고 자식이 아니라 왼수라고 그러는 거지. 아휴, 웬일로 학교를 다 가니? 아직 퇴학 처분 안 내렸니?
결석 일수가 모자라요. 담탱이가 잠깐 오라네요. 만나세요, 보세요.
너희 돈 진짜 네 돈 맞아?
저 이래봬도 투명한 놈이에요. 받으셔도 되는 돈이니까 넣어주세요.
내가 선생으로서 학생이랑 내기를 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지.
아이, 그래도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죠. 요즘 세상에 학생 선생이 어딨어요.
근데 넌 어쩌자고 나랑 이런 내기를 하자고 한 거냐?
공정한 조아라 부부가 너네 부모였으면 좋겠어. 너네 지금 그렇게 엉망이냐? 일전에 내가 너희 어머님 만나뵀을 때 보니까 괜찮은 분 같던데.
아, 몇 번을 말해야 하세요. 그때 호텔에서 만난 엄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라니까? 그 돈 언젠가는 제가 회수할 날이 올 거예요. 진실은 밝혀지게 돼 있으니까.
난 네 머릿속이 참 궁금하다. 학교는 그렇게 계속 안 나올 거야? 그럼 자퇴하는 게 낫지 않겠냐?
자퇴하면 재입학 자격이 생기잖아요. 그거 생기면 우리 엄마 다시 입학시키기 뻔해요. 그냥 결석이 수 채워서 퇴학시켜주세요. 하긴 이미 산통 다 깨져서 퇴학당해도 뭐. 갈게요.
야, 엄마 이거 가져가!
너도 한잔할래?
그럴까?
오징어 네 목 없다.
밥 먹고 다니냐?
고양이 지 생각해주는 거냐? 이 집 아들로 재입성하니까 좋아?
글쎄다. 아직 너네 부모님한텐 아들 대접 못 받고 있어서.
재산 이런 건 상속 안 받는 거 맞지?
서약 썼을까?
됐다 무슨. 안 지키면 이걸로 해결하면 되지. 뭐 미국에서도 먹힌 주먹이잖냐.
너 미국 다시 가고 싶진 않아?
미국?
여기 있으면 보고 싶지 않은 일, 겪고 싶지 않은 일 다 보고 겪어야 하잖아. 부모님도 힘들고 너도 지치고.
미국으로 다시 가란 말 같다?
이제 나도 이 집 아들이니까 네 형으로서 말하는 거야. 걱정돼서.
오징어나 씹어라. 네 입에서 나온 소리 거슬리니까.